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라아빠입니다. 여기는 세종이에요. 세종시는 처음이지? 네. 세종시 초청으로 이렇게 행사가 열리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제 부스가 전기가 안 들어와가지고 <laughs> 전기 하시는 분이 다시 오고 계신다고 해요. 예. 예쁜 애들 많이 데리고 왔는데 전기가 안 들어와서 조금 안타깝죠? 네, 리키 베이비, 여기 아랭이하고 김코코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납테일 gecko 데리고 왔고요. 불이 안 들어와가지고 <laughs> 예쁜 애들 많이 데리고 왔죠. 야, 얘 암컷인데 굉장히 예쁩니다. 백질이 굉장히 좋아요. 뭘 봐? 뭐 아빠만 봐? 너는 아빠만 좋아해 맨날, 그지? 그리고 트위클.
그냥 아기띠를 하고 오죠. 그러고 그랬어.
주최 측 난게코입니다. 얘 이쁘다. 얘 solid lily인데 옆구리가 오. 야, 얘 암컷인데 탐나네. 트라이가 오 상당하죠? 얘 좋은데? 와, 얘, 오, 맙소사. 새빨간 가고일이 있어요. 얘가 옆구리가 굉장히 좋죠? 그 용품 이렇게 만드시는 것 같아요. 탈피보드, 콘 은신처 그래가지고 아이스크림도 있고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 히스입니다. 히스인데 우와, 뱀이 어마어마하게 커요. 우와. 아, 진짜 다양하게 많이 준비하셨거든요. 와, 종류가 되게 많아요. 자, milk snake 무늬 보세요. 와, hognose, hognose. 레게도 있고요. 지금 white tree frog입니다. 여기 beardie도 있고요. White eye armored skink인데, Northern water dragon. 굉장히 다양한 비주류를 많이 준비하셨습니다. Schneider skink.
여기 아가마도 있고요. Helmeted 이구아나. 오, 너무 귀엽잖아. 아, 귀여워. 엉충미 어떡할 거야. 아. Silver tongue skink가 있습니다. 오, flying gecko가 있어. Flying gecko. 그리고 leaky 이구아나 애들 있고, sarasinorum 있어요. 또. 와, 진짜 종류가,
<laughs>
와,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아. 얘 tangerine 되게 진한데? 여기 사장님이 굉장히 잘생기셨거든요, 여러분. 사장님 보러 오세요. 네, 행복한 크레고요. 얘가 너무 예뻐가지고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네요. 내 스타일인데. 오, 얘도, 오, 상당합니다. 상당해. 어우, 맙소사. 아, solid sable lily예요. 와. 아, 이 꼬맹이 너무 이쁜데. 야. 아, 피규어 물감 세트가 있어요. 오, 이런 게 있었네? 오, 처음 봤어. 얘는 Knobtail gecko cinctus죠? 그리고 line day gecko. Midline. 아유, 꼬맹이.
아빠 일로 와봐.
여기는 slam gecko입니다. Slam gecko. 어우, 물 먹는다, 물 먹는다. <laughs> 여기 릴리 예쁜 애가 굉장히 많은데요? Solid급 아이들이 꽤 많습니다. 오, 거의 다 solid급인데? 얘는 완전 solid고? 릴리가 이렇게 이쁜 애가 많다고? 왜 이렇게 많아? 와, 이거 등치가 엄청 커 보이는데? 얘 한 55g 나가겠는데요? RG 엑소틱입니다. 사장님 얼굴 잠깐 나오셔도 돼요?
저요?
네, 파마하셨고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유튜버시죠?
아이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피규어, 악어 피규어가 있었어요. 오, 여기 또 설치류 애들이 또 있네요. 남녀라고 써놓으셨어요. <laughs> 아, 너무 귀여운데?
여기는 크레랑 leopard gecko가 있고요. 여기는 킴스 쿠키예요. 네, 사람 쿠키예요. 사람 겁니다, 여러분. 여기 맛있어요. 요거 간식 많이 사다 드세요. 맛있습니다. 여기 요건 뭐지? 카피바라인가 봐요. <laughs> 그리고 mealworm도 판매하고 계시네요. 여기는 나만 없어 도마뱀인데요. 사장님 안 계셔갖고 몰래 도둑 촬영하고 있습니다. Albino milk snake, 아멜 het caramel, 아멜 tangerine. 매우 이쁨. 아, 매우 이쁘네. 사장님 계셨네요? 네. 깜짝 놀랐네. 아, 몰래 도둑 촬영 왔는데 사장님한테 걸렸어요. 아멜주, normal het 아멜주로. 아, 아멜주로 괜찮은데? 아멜주로 괜찮은데? 아, 지금 빛반사가 돼갖고 오레오 암컷 스트라이프. 이거 감독님이 찾고 있던 아이 같은데? 화우 세로 오레오는 뭐예요?
오타가 떴나 본데요?
아, 오타죠?
네.
제가 이걸 또 하필 발견했어요. 화우 세로 오레오가 나와가지고. 이게 자고 있는 거 봐. 아이고, 귀여워. <laughs> 청개코입니다. 청개코 여기 try가 사실 좀 너무 예쁜 애들이 많아가지고. 잠깐만. 와, 진짜 가격 어마어마하게 좋게 분양하시는데? 잠깐만, 이러면 안 되잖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찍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가격이 왜 이렇게 좋아? 퀄리티에 비해 가격이 너무 좋아. 잠깐만, 딴 거 찍어야 될 것 같아.
거미다.
아니, 이럴 수가 있나?
여기 귀.
여기 try 잘합니다. 잘해요. 아, 잘해요.
똑같은 사이즈.
예쁜 애가 너무 많아요. 얘 봐, 어떡해.
저는 한 마리.
자, 사장님 거 흥정을 하려고 지금 영상을 다 시켰어요. 플라빠님한테 얼마에 가능한가요, 이 아이?
이거 인터뷰 말고 따로 이제 비밀 얘기하겠습니다.
아, 네. 아, 사장님. 이 아이 입양해야 될 것 같은데. Z crested입니다. 오늘 처음 촬영인데 여기 또 예쁜 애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사장님 샵이에요?
아니요, 저희는 지금 사육방 대전에서 운영하고 있어요.
아, 네네네.
네. 스위칼이랑 MT백 전문으로 하고 있어요.
아, 네네. 처음 뵈가지고. <laughs>
이렇게 이제 셋이 같은 팀으로.
아, 그러세요. 대전에 계신 분들끼리. 어? 얘 왜 가격이. 미국분이에요?
네, 미국 노란색은 미국, 빨간색들은 다 암컷이에요.
아니, 가격이, 와, 가격 얘기를 할 수가 없는데, 이거 너무, 오, 약간 로또 느낌인데, 저 아이는 약간. 이번엔 용품도 이제 다양하게 준비 많이 했고, 세종 많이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플라아빠였어요.